맞아. 스님, 저 이것 좀 집에 가서 읽어서 뭐 좀 알고 해요.
그래요? 신문을 두 번
시집, 시집이 저기 스님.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오늘이 보름이잖아요. 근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열반제.
그렇죠. 열반제일이 뭘 뜻하는지 아세요? 들어갔습니다. 열반제일이, 오늘이 열반제일이에요. 근데 열반제일이란 말은 사실 정확히 맞는 말은 아니에요. 열반제일이란 말 자체가 맞는 말은 아니에요. 열반이라는 것은 이 성인이 되셨다는 말이에요. 열반이라는 말은 니르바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고 하는 말이에요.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오늘은 무여열반일이에요. 남김없는 열반. 근데 육신이 있을 때의 열반은 남김이 있는 열반, 육신을 떠날 때의 열반을 남김이 없는 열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정확히 짧게 얘기하자면 입멸일이에요. 입멸, 입멸, 멸에 드는 것. 그리고 또 열반이라고 하면 안 되고 무여열반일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오늘이 왜 중요한지 안 돼요? 오늘이 중요한 이유가 불기가 시작된 날이기 때문에. 불기가 시작된 날이에요. 불기는 태어난 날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입멸하신 날로부터 1년, 2년이에요. 그래서 불기 시작된 날이에요, 오늘이 사실은. 오늘 불교의 그 연대가 시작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부로 딱 1년씩 들어간단 말이에요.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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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2월 보름날이.
예, 그렇지. 오늘이 열반제일이 불교의 연대가 시작된 날이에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예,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을 기준으로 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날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예, 부처님께서 이게 사실은 우리가 오늘이 입멸일이잖아요. 근데 사실 정확하게 이 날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추정을 하죠. 그 기록에 따라서 약간 추정을 해서 이렇게 추정하는 건데, 그때가 이제 지금 이제 동안거를 났잖아요. 근데 그때는 하안거를 나오고 가잖아요. 하안거를, 우안거를 있잖아요. 인도에는 우안거를 나잖아요. 거긴 날씨가 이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동안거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따뜻한 날이기 때문에 덥고 막 이렇기 때문에. 그럼 이제 우안거를 마치고 거기에서 대략 260km, 그러니까 쿠시나가르까지가 대략 죽림정사에서 출발하시거든요. 마지막 열반지 안거를 하신 죽림정사가 해서 출발을 하신단 말이에요. 죽림정사에서 이 쿠시나가르까지 대략 300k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 거리 정도. 근데 300km를 걸어가시는 거란 말이에요. 천천히 제자들하고. 그것도 뭐 그냥 계속 걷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앉아서 수행을 하시기도 하고 앉아서 정진하시기도 하고 또 발우 공양을 받으시기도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진행 속도가 늦겠죠. 그래서 이 300km를 이동하는데 대략 어느 정도가 걸렸을까? 이렇게 이런 것도 좀 따져봐야 되겠죠. 300km를 이동하는데. 그래서 쿠시나가르까지 가시는 도중에 이 바이샬리라는 곳을 지나가요. 이 바이샬리를 지나가는데 이 바이샬리는 한역으로 따지자면 대림정사가 있어요. 대림정사. 대림정사가 있고 그곳이 그 자기를 키워줬던 그 이모였던 이 마하파자파티가 수행하시던 곳이란 말이에요. 예, 그곳을 딱 지나가요. 바이샬리를 지난 다음에 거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케자리아 붓다 스투파가 있어요. 케자리아 붓다 스투파. 이 인도의 성지순례 가는 사람들도 거기를 거의 안 들려요. 잘 몰라요. 이 케자리아 붓다 스투파가 있는데 그 언덕 위에서 이 바이샬리를 돌아보면서 내 다시는 바이샬리로 돌아오지 못하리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입멸을 예고 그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죽을 때를 예언하는 것 뭐 이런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붓다께서 입멸해 드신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붓다께서. 그래서 거기에서 이 케자리아 붓다스투파에서 그 자리 세워진 붓다스투파가 세워진 그 자리에서 입멸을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 다시는 바이샬리로 돌아오지 못하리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제자 아난이 그 말뜻을 잘 못 알아들은 거죠.
잘 못 알아들은 거죠, 그때. 그래가지고 하여튼 우리가 대승불교에서는 그래서 붓다에게 더 오래 세상에 머물길 청해야 되는데 그것을 못한 거죠. 근데 어쨌거나 사실은 그때는 이미 본인이 입멸할 것을 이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거야 뭐 누가 만류한다고 되나요? 세상에 모든 흘러가는 물이 흘러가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되나요? 안 되거든요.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하고 거기에서 이 쿠시나가르에서 한 30km 떨어진 곳에 파질라가르라는 곳이 있어요. 파질라가르. 거기가 30km 정도 떨어졌거든요. 네. 그 파질라가르에서 이 춘다의 공양을 받으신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춘다의 공양을 받으신단 말이에요. 파질라가르라는 지역에서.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붓다께서 오셨으니까 춘다가 얼마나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겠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상한 음식이 있었던 거죠. 근데 붓다는 어차피 입멸해 드실 때가 됐고, 성인이시고 또 모든 것을 그대로 감내하실 줄 아신 분이기 때문에 본인의 공양을 먹고 드시고 다른 제자들에게는 그 음식을 주지 말라고 하죠. 이미 상한 것을 아셨기 때문에. 이 춘다의 이 공양 올리는 그 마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붓다는 그 음식을 드셔요. 그리고서 마지막으로 파질라가르에서 쿠시나가르까지 30km 동안 혈변을 보시고 고통을 감내하면서 누구한테 업혀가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꿋꿋하게 걸어가시잖아요. 그러면서도 본인이 꿋꿋하게 걸어서 쿠시나가르까지 나아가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입멸에 드시죠. 입멸에 드셨는데 입멸에 드실 때 그 주변에 말라족이 있잖아요. 말라족이 나라란 말이에요. 근처가. 말라족들한테 내가 입멸할 때가 다 됐으니 이제 나에게 인사를 할 수 있도록 해라 라고 해요. 그래서 말라족 사람들이 이 붓다께 찾아온단 말이에요. 붓다께 찾아오는데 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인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붓다께. 왜냐하면 붓다는 입멸에 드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단체로 이렇게 절을 하는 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절하는 방식인 거예요.
그때 절했던 방식이 오늘날 우리가 절하는 방식인 거예요. 원래는 부처님께는 인사를 한 번만 하잖아요. 한 번만 하는 거죠. 세 번 하는 게 어디 있어요. 한 번만 하는 거죠. 근데 그래도 오늘날 우리가 절하는 방식이 그때 나온 거예요. 입멸하는 그날. 말라족 사람들이 부처님께 직접 접종례를 하지 못하니까 한 사람씩 단체로 모여서 접종례 하는 흉내를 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절하는 방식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도로 하여튼 중요한 날이다. 그리고 또 중요한 의미는 오늘부터 불기가 시작했다는 걸 말씀드렸고, 붓다께서 우리에게 스스로의 가르침을 스승으로 그냥 던져놓은 거예요. 그 전에는 내가 뭔가 궁금한 게 있고 뭔가 있으면은 부처님께 직접 물어보면 됐죠. 찾아가서. 근데 이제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가끔 어떤 사람들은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자신을 스승으로 삼아, 성으로 삼아라, 뭐 어쩌죠. 이런 거에 너무 치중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아니, 내가 중생이고 내가 바른 견해를 갖지 못했는데 어떻게 나 자신을 스승으로 삼을 수가 있겠어요? 그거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근거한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나 자신을 스승으로 삼는 수가 있는 거거든. 근데 그건 알지 못하고 그냥 나 자신을 스승으로 삼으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못 모르는 사람들이. 자기가 이미 부처나 된 마냥. 자기가 중생인데 어떻게 자기가 바른 견해를 갖고 있지 않은데 내가 내 자신을 스승으로 삼을 수가 있겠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나 자신을 단련한 다음에 하면서 나를 스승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이지 어떻게 나 자신을 의지할 수가 있냐고. 중생인 나 자신을 어떻게 의지할 수가 있냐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한 가지가 빠져서는 안 돼요. 어느 그 한 가지도 빠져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에 너무 치중해서 뭐 그것만에 대한 그 의미만을 가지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우리가 실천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천은 나 자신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르침과 나 자신의 이 행위 같이 나가야 되는 거지. 둘 다 동시에. 근데 사람들은 가끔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부처님께서는 나 자신을 성으로 삼아라, 나 자신에 의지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걸 너무 강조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 이거는 정말 바보 같고 우매하고 정말 정말 불교에 대해서 한 푼어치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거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지 않으면 중생인 내가 어떻게 바른 식견이 있어가지고 나 자신을 의지하고 어떻게 나 자신을 행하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항상 맞닿아야 된다. 내 정신적인 그 모든 그 통로에 이끌어주는 그 가르침이 있어야 되고 그 가르침을 통해서 나는 실천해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제는 오늘부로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 직접적으로 설교해 주지 못하지만 내가 남긴 말이 있으니 그것을 가르침이 있으니 그것을 스승으로 삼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스승으로 삼아서 그 붓다의 가르침이 나에게 스승이 되니 다른 무엇은 필요가 없죠. 다른 무엇에 의지할 것은 없죠. 나 자신만 의지하면 되죠. 왜? 나는 행으로서 그것을 실천하면 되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올바른 얘기지. 사람들은 뒤에 구절만 너무 강조를 해요. 이거는 불교가 아니에요. 이건 외도들이에요. 이걸 얘기하는 사람들은 외도들입니다. 외도예요, 이거. 나 자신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외도예요. 본인이 중생인데 어떻게 본인 자신에 의지를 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새기고 나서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는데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오늘은 하여튼 입멸일, 불기의 시작이 되는 날인데 그러면서 보름이네요. 그래서 보름 기도라 우린 모였지만 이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입멸일이다. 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